우리가 이렇게 교육에 열심인 이유는 결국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잘 이수해서 원하는 대학에 진학해서 거기서 좋은 교육을 받고 사회로 잘 나갈 수 있기를 바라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교육 정책과 더불어서 입시 정책에도 관심을 기울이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올해 어, 입시에 큰 변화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변화는 대학에 진학할 때 학생이 써서 대학에 제출하는 자소서가 완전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작년 고삼은 자소서를 써서 제출해서 대학을 갔는데 올해 고삼은 자소서가 아예 없습니다. 자, 요런 특징이 있고요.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은 돼 있지만 대학 입시에 반영되지 않는 항목들이 굉장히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지금 고등학생들을 잘 챙겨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외고, 국제고, 자사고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다 일반고로 전환되기로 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모든 제도는 외고, 국제고, 자사고로 일반고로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작년에 윤석열 정부에서 외고, 국제고, 자사고에 대한 학부모들의 요구가 아직 많기 때문에 현 지위를 그대로 유지하겠다라는 공약을 내세웠고, 실제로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에 외고, 국제고, 자사고를 일반고로 전환하지 않겠다라는 방침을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했어요. 근데 아직 결정됐다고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것이 어떻게 될 거냐에 따라서 향후 입시 지형에 큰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 관심 가지셔야 되고, 또 아까 고교 학점제가 되면 내신이 일 학년 때는 상대평가, 이, 삼 학년 때는 절대평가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진행되는 걸로 다 알고 있었는데 교육부 장관께서 올 초에 음, 본인의 어떤 철학인지 아니면 합의된 내용인지 모르겠으나 고등학교 고교학점제는 상대평가와 어울리지 않는 제도이기 때문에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절대평가하는 게 바람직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어, 발표를 하셨어요. 공개적으로. 자, 그 이후에 어, 여러 가지 논의가 있어서 원래는 이월 말까지 고일부터 절대평가할지 발-, 확정해서 발표하겠다고 했다가 어, 이월 중순 때, 어, 조금 변화된 내용으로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내신이 상대평가가 완전히 없어지는 건 입시에서 굉장히 큰 변화이기 때문에 우리 학부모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관심 갖고 뉴스에 귀를 기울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교 학점제가 적용되면서 학생들마다 배우는 과목이 너무 스펙트럼이 넓어졌잖아요. 거기에 내신이 다 절대평가가 되잖아요. 자, 그러면 아이들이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과목 자체가 달라졌으니까 수능 출제 범위에서도 변화가 있어야 돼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현재 중이 아이들이 이천이십오 년 고교학점제 완전 도입을, 완전 도입을 경험하게 되면서 입시를 치를 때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입시제도로 변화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보여준 장표 기억나시죠? 이천이십사, 이천이십팔 학년 대입제도 개편을 위한 어, 전문가 포럼이 네 번 열렸다고 그랬잖아요. 자, 이런 것처럼 입시제도가 이제 완전히 바뀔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 중이 학부모님들부터는 변화된 입시제도가 무엇인지 잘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시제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때 우리 부모님이 입시제도가 지금 어떤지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지금 현재의 입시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입시는 구월 달에 원서를 여섯 장 내는 수시가 있고요. 십이월 말 수능 성적표를 받고 나서 십이월 말부터 세 장의 원서를 쓰는 정시가 있습니다. 자, 이건 아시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수시 여섯 장 중에 단 하나라도 합격을 하면 정시에 원서를 낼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학생들은 내가 수능 성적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대학보다 이상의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대학에 수시 여섯 장을 써야지 내가 정시로 건대 갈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삼육대에 수시 원서 냈다 덜컥 붙어버리면 나는 정시로 건국대에 갈 수 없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어요. 그래서 구월달 원서 쓸 때 수시 여섯 장을 잘 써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시기의 구분이고요. 이제 합격을 결정한 합격 요소 중심으로 본다면 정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의 수험생들이 모두 똑같은 수능 시험을 본 다음에 성적표를 받고 나서 지원을 하기 때문에 대학도 전국의 모든 아이들이 본 수능 성적으로 줄 세워 뽑으면 간편하잖아요. 그래서 수능이 합격을 결정합니다. 자, 일부 대학이 뭐 내신이라든지 출결이라든지 뭐, 뭐 여러 가지를 반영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합격을 결정하는데 큰 영향력이 없어요. 핵심은 수능입니다. 그래서 정시는 수능이 합격을 결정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수시는 무엇으로 합격을 결정하느냐? 자, 수시의 공통점은 수능이 합격을 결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수시에서는 수능이 수능 점수가 필요 없냐? 그건 아니에요.
수시에서도 수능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수시에서 수능이 쓰이는 용도는 자격 조건으로만 쓰여요. 자, 자격 조건이 뭐냐면 수능은 보통 다섯 과목을 봅니다. 국, 영수, 탐구 두 과목. 물론 한국사도 필수예요. 그런데 어, 입시에서 중요한 건 한국사를 제외한 국, 영수, 탐구 두, 두 과목이 중요해요. 근데 국영수는 백 점 만점이고 탐구는 한 과목 더 오십 점 만점이에요. 그래서 대학은 쉽게 국, 영수, 탐 네 개 영역에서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자, 근데 수능 성적표에 국, 영수, 탐 각 과목의 등급이 발표되거든요. 그럼 대학은 뭐라고 하냐면 국, 영수, 탐 네 개 어, 영역 중에 두 과목의 등급 합이 사 등급이 되면 우리 대학에 원서 낼 수 있습니다 라는 자격 조건을 발표를 해요. 그럼 제가 영어 이 등급, 수능 이 등급이거, 수학 이 등급이거든요. 그럼 두 과목 합 사 등급 나왔잖아요. 그 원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국어는 이 등급인데 모든 과목이 삼 등급이에요. 어떻게 조합을 해도 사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머지가 아무리 좋아도 저는 원서 낼 자격 불충분으로 원서 낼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수시에서는 수능이 자격 조건으로만 쓰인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저 수능 만점인데 수시로 그러면 합격 못해요? 네, 못해요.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수시로 합격자는 뭘로 결정해요? 자, 전형마다 다 달라요가 핵심이에요. 자, 그, 그 중에 수시에서 가장 기준이 되는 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에요. 학생부 교과 전형의 핵심은 내신을 숫자로 비교해서 뽑아요. 그리고 각 대학은 내신을 비교하기 위해서 내신 환산 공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공식에 고등학교 성적을 다 집어넣어서 하나의 점수로 환산한 다음에 그 환산 점수를 줄 세워서 상위에 있는 아이들을 합격시킵니다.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저 강원도 산골짜기 깊숙이 있는 전교생 삼십 명밖에 없는 고등학교에 전교 일 등이에요. 근데 제 경쟁자 이 친구는 똑같이 강원도 산골짜기에 있는데 음, 중학교 때 전교 일 등만 다닌다는 민족사관고의 삼 등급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고려대학교 입학처장님이시라면 전교생 삼십 명밖에 없는 작은 학교에 전교 일 등 뽑고 싶으세요? 아니면 민족사관고 삼 등급 뽑고 싶으세요? 아마 여러분들은 다 민사고 삼 등급을 뽑고 싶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두 친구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지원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이 두 친구 모두 수능 최저를 맞췄어요. 자, 그러면 학생부 교과 전형은 내신을 숫자로 비교한다고 그랬잖아요. 자, 삼 년 내내 전교 일 등. 모든 과목이 전교 일 등이에요. 자, 그러면 고대 내신 환산 공식에 내 성적을 집어넣으면 저는 몇 등급으로 환산될까요? 그죠? 일 등급이죠. 자, 민사고 삼 등급. 삼 년 내내 모든 과목 삼 등급이에요. 모든 변수의 숫자 삼만 들어가면 몇 등급으로 환산돼요? 삼 등급. 자, 일 등급과 삼, 삼 등급을 숫자로 비교하면 누가 이기죠? 그죠? 일 등급이죠. 자, 고대 교수님은 민사고 삼 등급 뽑고 싶었어요? 작은 학교 일 등급 뽑고 싶었어요? 삼 등급. 그런데 학생부 교과를 뽑으면 누가 학교 다녀요? 네, 일 등급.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생각보다 많이 학생을 뽑지 않습니다. 왜 그러죠? 내가 원하는 애가 우리 학교를 다니지 않아요. 이 십 퍼센트도 정부에서 십 퍼센트 뽑아. 그래서 뽑는 비율이에요. 그리고 서, 그래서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훨씬 많은 학생을 뽑습니다. 왜요? 학생부 조, 종합 전형은 내신을 숫자로 비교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비교해요? 학생부를 분석해요. 자, 예를 들, 들어보면 민사고, 중학교 때 전교 일 등끼리 모여있는 학교잖아요. 얘네들 국어, 영어, 수학 내신을 보면 애들의 성적이 만점에 가까울까요? 오십 점에 가까울까요? 그렇죠. 만점에 가깝겠죠. 자, 그러면 이 아이들은 거의 중학교 때 다 전교 일 등이잖아요. 그럼 아이들이 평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을까요? 아니면 평균 가까이 다다다닥 붙어 있을까요? 그렇죠. 아이들의 수준이 비슷하니까 평균으로 다다다닥 붙어 있겠죠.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모여있는 학교는 그 학교 내신 평균이 구십 점에 가까워요. 그리고 표준 편차가 아주 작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 수준의 아이들이 모여있는 일반고에서 성적을 딱 보면 평균이 육십 점 내지 오십 점에 가까워요. 그리고 표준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입학사, 각 대학의 입학사정관들은 아이들의 학생부를 딱 보면 어, 이 친구 평균이 굉장히 높고 표준 편차 십 도 안 된 학교네. 공부 잘하는 애들이 모여있는 학교구나. 그 중에 삼 등급이면 공부 굉장히 잘하는 아이네. 그 친구 면접에 오라 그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야, 전교생 삼십 명밖에 없는 고등학교의 전교 일 등? 뭐 대단한 것 같지 않은데? 아니에요. 쟤는 삼 년 내내 전교 일 등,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은 전교 일 등, 선생님이 최고의 인재라고 써놓은 전교 일 등이에요. 아, 그래? 그럼 학생부에 어떻게 써있나 볼까? 어, 정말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걔도 면접에 오라 그래.
그래서 열 명 뽑는데 삼 배수를 면접에 불러다가 학생 하나 앉혀놓고 교수 세 명이 꼬치꼬치 따져 물어서 가장 우수하다고 판단되는 열 명을 선발한다. 학생부 종합전형. 자, 그러다 보니까 앞서 보신 것처럼 서울 상위권 대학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교과전형보다 훨씬 많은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자, 수시와 정시가 분리돼 있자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수시만 놓고 보면 수시 선발 인원의 오십육 퍼센트를 학종으로 뽑아요. 서울대는 수시 백 퍼센트를 학종으로 뽑습니다. 자, 그만큼 우수한 인재를 뽑기 위해서 각 대학은 학생들의 종합적인 모든 부분을 판단해서 뽑고 싶어 한다는 걸 아실 수 있겠죠. 자, 근데 대학의 관점에서 학생부 종합전형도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시간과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어요. 자, 백 명 뽑는데 한 천 명의 학생부를 다 읽어야 돼요. 그리고 그중에 백 명 뽑는데 삼백 명을 면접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교과 전형은 뽑고 싶은 애가 안 뽑혀서 문제, 종합 전형은 뽑고 싶은 애를 뽑을 수 있지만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서 문제. 그래서 보조적으로 쓰는 전형이 논술 위주 전형이에요. 그래서 논술 위주 전형은 어, 대학에서 논술고사 시험 문제를 출제합니다. 그래서 대학이 낸 문제를 가장 자, 가장 잘 푼 학생들을 선발하는 전형. 그런데 이 논술 문제의 수준이 어, 수능에서 나오는 최고 난이도 수준의 문제가 한 세네 문제 나온다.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논술 성적으로 학생을 뽑는 전형이 논술 위주 전형이다. 자, 실기 위주 전형은 보통 예체능 중심의, 그죠? 실기 능력을 보고 뽑는 전형이죠. 그래서 보통 실기 위주 전형을 도전하지 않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종합, 교과, 논술 이 세 개 전형으로 여섯 장의 원서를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세 개에서 여섯 장의 원서를 썼는데 다 떨어졌다. 하나도 합격을 못했다. 그러면 수능 성적으로 정시를 지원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마치고 입시를 치를 때 고삼들끼리만 입시 치는 게 아니잖아요. 자, 제가 재수생인데 올해 한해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올해 열심히 공부한 대가로 저의 고등학교 성적인 내신이 변할까요? 아니죠. 오늘, 올해 제가 재수 열심히 공부하면 학생부가 변하나요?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재수생들은 올해 한해 열심히 공부해서 수능으로 좋은 대학 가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재수하는 애들 중에 서울대 가고 싶은 연대생, 연대 가고 싶은 서강대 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수능은 재수생들이 많이 도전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현역 고삼 아이들이 수능으로 목표하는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가 들어간다. 자, 거기에 저 재수생이에요. 근데 정시만 바라보기에는 수시 여섯 장이 아깝잖아요. 그럼 수시 중에는 어떤 전형에 도전할까요? 그렇죠. 내신과 학생부 반영이 적은 논술 중심의 전형으로 수시 원서를 쓰겠죠. 그래서 논술 전형도 정시, 수능 위주 전형 못지않게 재수생들의 강세가 굉장히 센 전형이다. 그래서 어, 통상적인 우리 일반적인 지역의 현역 아이들은 거의 대부분 교과와 종합 전형으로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 대부분이고요. 어, 수시보다 정시로 훨씬 좋은 대학교를 가는 지역은 보통 대치동, 목동, 중계동 이런 것처럼 어, 교육 밀집 지역, 교육 특구 이런 데 이런 일부분의 지역만 지역이 어, 정시로 수시보다 더 좋은 학교를 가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머물고 있는 지역, 우리 아이가 다닐 학교의 지역, 학교의 특성이 내신 따기가 더 쉬운 학교인지 아니면 내신 따기가 너무 어려워서 차라리 정시를 준비하는 게 조금 수월한 지역인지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 자, 그리고 앞서 보신 것처럼 전반적으로 어, 얼, 그러니까 꽤 됐죠. 조국 법무부 장관 딸 입시 뭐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그 당시 정부에서 정시 사십 퍼센트 무조건 뽑아 이렇게 못 박아서 서울 상위권 대학은 정시로 사십 퍼센트를 뽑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시로 사십 퍼센트 뽑으면 음, 아까 교육특구 애들이 상위권 대학으로 많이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방에 있는 일반고 아이들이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에 들어갈 가능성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정부가 살짝 교과 전형으로도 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뽑아 이렇게 어, 어느 정도 비율을 픽스를 해놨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 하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은 우리는 무조건 학종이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서울의 상위권 대학으로 가면 갈수록 학종으로 많이 뽑으니까 이미 학생부 관리된 애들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그래서 지방으로 가면 갈수록 교과 전형이 늘어나는 자, 그런 모습들이 입시에서 보여집니다. 자, 좀 시간을 많이 입시제도를 이해한다고 할애했는데요. 자, 이런 입시제도가 올 고삼부터 좀 바뀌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작년 고삼은 자기소개서가 있었는데 올해 고삼부터 자기소개서가 폐지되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학생부를 평가할 때 학생부에는 기적, 기재가 되어 있지만 입시에 반영되지 않는 항목들이 많이 늘었어요. 어떤 것이 늘었냐면 수상경력 대입 반영 금지. 자, 동아리 활동 중에 자율 동아리가 있었거든요. 자율 동아리 완전히 대입 반영 금지. 그리고 학생이 학교 밖에서 하는 개인 봉사활동 대입 반영 금지. 자, 영재교육 대입 반영 금지, 독서 기록 대입 반영 금지예요. 자, 이렇게 대학에 반영되는 내용이 많이 줄다 보니까 결국 아이들이 핵심적으로 챙겨야 될 거는 어, 수업 중에 진행되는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과 자율활동, 진로활동, 동아리 활동. 이 동아리 활동도 학교에서 진행되는 창체 동아리가 있어요. 수업 시간에 진행되는 동아리. 자, 그 정도 활동에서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이 과거보다 점점 학생부를 반영하는 내용이 줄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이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이지만 학생부에 기재된 것 중에 평가할 수 있는 게 많이 줄다 보니까 내신을 조금 더 많이 보는 방향으로 올해 학종은 좀 변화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자, 요거는 실질적으로 이제 들여다 봐야 되지만 그런 어, 뉘앙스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올 고삼, 고이까지는 그런 형태로 진행되다가 올해 고일은 고교학점제가 공식적으로 도입되는 첫 학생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점점 대학에서 고교학점제를 제대로 이수한 학생들이 고등학, 아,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도록 뭔가 내용상의 변화를 어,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아직 공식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학생부 교과 전형의 내신을 숫자로 비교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내신에 학생부 정성평가를 합산해서 선발하는 방식으로 학교들이 많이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 입시부터 요런 요런 변화들이 계속 생겼는데요. 뭐 성균관대, 경희대, 건대, 동국대 등이 과거의 교과는 내신을 숫자로만 비교했는데 내, 어, 작년부터 내신 숫자 더하기 학생부 정성평가를 합산해서 평가했어요. 그래서 내신 숫자 점수 칠십 점, 학생부 어, 종합평가 삼십 점, 뭐 이런 식으로 점점 학생부를 반영하는 형태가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어쩐 이런 두 가지 요소가 굉장히 병행되면서 학생부 관리가 점점 중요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내신이 점점 중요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모호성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께 쉽게 설명을 드리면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성적.
그런데 성적만 있는 것보다는 자신의 진로 목표, 전공 목표와 관련한 학생부 관리 내용이 포함됐을 때 더 좋은 입시 실적이 나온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밖에 없어요. 성적이 없는데 학, 학생부만 관리됐다고 좋은 학교를 갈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래서 성적이 무조건 기본이 돼야 돼요. 그런데 성적만 있는 것보다 성적과 학생부 관리가 되어 있으면 훨씬 좋은 학교로 대학을 갈 확률이 높아진다. 결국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된다는 뜻입니다.